은퇴하고 이렇게 살 줄은 몰랐다. 60대에 처음 도전한 시골살이의 반전. 은퇴하면 좀 쉬고 싶지 않으세요? 근데 은퇴하고 더 우울해졌다는 사람들 생각보다 많아요. 오늘은요, 60세에 시골로 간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. 이렇게 살 줄은 몰랐어요. 박재문 씨 62세. 서울에서 30년 직장생활 끝낸 평범한 은퇴자. 은퇴하고 나니 할 일이 없었대요. TV만 보다 우울해지고, 가족과 말수도 줄고. 그러다 우연히 본 유튜브 영상 하나. 흙 만지고 직접 키운 상추로 밥 먹는 시골 어르신. 나도 저렇게 살아보고 싶다 생각했대요. 찾고 찾다 정선의 작은 집 하나. 물가 싸고 공기 좋고 마음이 확 가더래요. 그래서 진짜 이사해버렸습니다. 근데 현실은? 수도 얼고 땔감 없고 슈퍼도 차로 20분. 심지어 뱀도 나옴. 내가 미쳤나 싶었죠. 근데 그 고생이 지나가고 나서야 알게 됐대요. 아침에 새소리 들으며 일어나고, 텃밭에서 키운 걸로 밥 차리고, 오늘 씨앗 뭘 심을지 고민하는 삶. 이게 진짜 행복이었다고. 도시에서는 비교하고 경쟁하느라 지쳤는데 여기선 나무 소리, 흙냄새가 친구가 됐대요. 일이 의무가 아니라 놀이가 됐고요. 닭장 만들기는 건축놀이, 장작 패기는 헬스가 됐다고. 히읗히읗. 주 1회 지역 장터에서 계란 팔고, 이웃이랑 반찬 바꾸고, 틈틈이 글 써서 블로그도 하신대요. 박 씨가 말하길 중요한 건 나이 아니에요. 해보는 용기죠. 지금이 오히려 인생에서 제일 활기차요. 혹시 은퇴 후가 막막하다면 한 번쯤 삶의 방향을 바꿔보는 건 어때요? 그 끝엔 당신도 예상 못한 반전이 기다릴지 몰라요.